조웅전 시작할게. 조웅전은 뒤에 줄거리에 도움될 만한 건 없고요. 봐도 줄거리 요약 갈게요. 중국 송나라 문제 때, 아, 송나라가 배경이네. 조승상 조정인은 조웅전이니까 조웅이 주인공이고, 그러면 조정인 같은 조씨네. 그러면 뭐 긍정적인 인물이겠지, 그지? 아버지야. 간신 이두병에게 참소당하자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고 음독자살합니다. 조정인의 아내와 아들 조웅은요, 이두병을 피해 다니면서, 자, 피해 다니고요. 이때 천자가 죽으니까 이두병이요, 어린 태자를 유배 보내고요, 스스로 지가 천자가 되는 거야. 이게 나쁜 인물이지, 이두병은. 조웅모자는 온갖 고생을 하며 유랑하다가 월경대사를 만나. 자, 그러면 이 월경대사는 뭐가 되겠니? 조력자가 되겠지. 자, 강서남에 들어가 살게 된다. 우리 맨날 고전소설 보면 줄거리가 이렇지, 그지? 부모를 잃어버리거나 아니면 뭐, 버림받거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꼭 손님들이 나타나가지고 도와주고 도와주고 수련시켜주고 그러잖아, 그지? 여기는 월경대사지, 그지? 월경대사로부터 술법과 글을 배운 조웅은 강서남을 떠나 강호의 하산도사, 또다시 조력자 하산도사로부터 조운검, 검 받고요. 철간도사로부터 무술과 도예 배운 뒤 용마, 말도 좋은 말도 얻습니다. 조웅은 강서남으로 어머니를 만나러 가던 중 장소저를 만나 혼인을 약속합니다. 이때 서번이 이국을 침공함으로 조국은 이국으로 달려가서 위양을 도와 서번군을, 그리고 얘는 안 좋은 거네, 격파한다. 그런 다음 태자를 구출하고, 태자 구출하고 중국으로 와서 이두병 나쁜 놈이었지, 그지? 처단하고 위양과 연합하여 수십만 대군으로 황성을 쳐서 이두병 목을 베고 태자를 다시 천자 자리에 앉히고, 그리고 조웅은 서번의 왕이 됩니다. 내용들이 비슷비슷하지, 고전소설들이, 그지? 조웅전 갈게요. 자, 앞부분 줄거리 보면 조웅은 송나라 회복을 위해 지금 태자가 이두병에 의해서 유배당했지, 그지? 근데 이 태자를 구해가지고 위국으로 가던 중, 자, 서번국 병사, 서번국에서 자, 자기를 죽이러 가는 거야. 매복한 함곡을 한간다. 여기 매복해 있으니까 여기 들어가면 함곡 가면 어떻게 해요? 죽을 수 있겠지. 이적에 원수가 여러 날 만에 연주에 도달한 거야. 도달하여 군만을 다시게 하고 원수도, 이 원수가 누구니? 조웅이지. 노곤하여 이제 사간에서 여인숙 같은데, 뭐 호텔 같은 데서 쉬고 있었는데, 자, 여기 이제 꿈이야, 꿈속이고 비현실적인 공간이 나옵니다. 비현실적 공간이.
공간이 나오는데 한 나비가 침상하에 날아들거늘 원수도 자연스럽게 날개를 얻어 나는 거야. 그 나비를 따라 공중에 날아 한 곳에 이르니 첩첩한 산중에 수목이 빽빽한 곳을 깊이 들어가니 그 가운데 광활한 하여 굉장히 넓은 세계가 나오는 거야. 그 별세계인 거야. 한 곳에 들어가니 아름다운 궁궐이 하늘에 닿았거늘 나아가 보니 문에 현판을 붙였으되 망고충렬문. 자, 충신들만 가는 곳이야. 충신들이 있는 곳이야. 충신이 있는 곳이야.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충신이야. 라고 뚜렷이 쓰여 있었다. 궁궐 이를 보니 한 노인이 앉았으되 얼굴은 간혹 같고, 이게 별세계의 임금인 거야. 별세계의 임금이고요. 얼굴은 간혹 같고 머리에 황금관을 쓰고 몸에 용포를 입고 윗자리에 높이 앉아 있는데 딱 보니까 차림을 딱 보니까 임금이지, 그지? 무수한 사람들이 열자하여 큰 자취를 배설하고 무수한 사람들이 쫙 있고요. 그게 큰 잔치가 베풀어진 거야. 술과 음식이 가득한 중에 술과 음식이 가득하고요. 절대 가인이 차례로 앉았으나 그 아름다움을 측량할 게 없더라. 좌석에 가득 앉은 사람들이 여러 왕의 흥망성쇠와 망고 역대를 역력히 이른지라. 어떤 왕이 어떻게 크게 되었고 어떻게 망했고 이런 걸 쫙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맨 윗자리에 앉은 재항은 어찌 된 줄 모름에 분부한 그대 등은 각각 공을 밝혀 올리라. 각각 니네 무슨 공이 충신들이었잖아, 그지? 니네가 어떤 공을 세웠는지 다 각자 자기의 공을 한번 얘기해봐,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한 사람이 나와가지고 저는 본래 한 나라의 신하로 깊은 뜻이 많지 아니하리로다. 옛일을 살펴보니 자, 복이 북두칠성과 일월에 찬란하리로다. 또 한 공적의 왈 칼을 잡아 홍적을 소멸하니 제후될 만하도다. 천하를 성처럼 막았으니 문호세상 진동하는도다 하였다. 이게 이제 자기가 했던 걸 자기가 이제 자기 입으로 얘기하는 거야. 자기 공적을. 그 남은 공적은 다 어찌 다 기록하리요. 한 사람이 다 얘기하는 거 다 어떻게 기록하겠냐. 누가? 서술자가 개입하는 거지. 이런 서술자 우리 고전 읽으면서 우리 비유법 나오면 줄 좀 쳐놓고 서술자 개입 나와도 줄 치고 가. 아, 이거 서술자 개입이라는 느낌 들어가면 줄 치고 가. 왜냐면 그런 게 이제 내용 확인 문제에 많이 나오니까. 그리고 이거 표현법이 이거 수리법 사용된 것 같아. 이거 직유법 사용된 것 같아. 이러면 줄을 착착 치고 갑시다.
자중에 여러 사람들이 각각 소회를 다 하고 다 한 사람씩 다 얘기하는 거야. 혹 녹이 등천하며 혹 칼을 빼들고 매우 성을 내고 뭐 하나는 일도 있었을 거 아니야. 자기가 뭐 업적 중에, 그지? 어떤 자는 땅에 섰고 어떤 자는 깡충깡충 뛰며 어떤 자는 노래하고 어떤 자는 춤추기도 하는지라. 이러한 좋은 장면을 세밀히 구경할새 한 사람이 자중 앞에 나와 앉으며 왈 말하기를 우리 각각 소회는 옛일이라. 이제 이 사람들 다 우리 공세고 다 옛날 얘기다 일이라. 하나여도 미치지 못하려니와 알지 못하겠노라. 대송 송나라, 지금 송나라를 다시 세우려고 하잖아, 그치? 대송이 역적에 망하니 인하여 멸송이 되오면 언제 회복되오리까? 대송 송나라가 역적 이두병이지. 이두병한테 망했다. 이두병에게 망했으니까 언제 다시 회복되겠냐 하니 한 사람이 송나라의 복은 아직 길고 멀었는지라 어찌 회복이 없사오리까 한데 송나라는 복이 아직 남았다. 그러니까 회복될 거야 한데 또 한 사람은 그대 등은 알지 못하는도다. 하늘이 송나라 왕실을 회복하고자 조웅을 명하였는데, 그러면 조웅은요, 얘가 지금 천명을 받은 거야. 하늘이 송나라 왕실을 회복하고자 조웅을 명하였는데 얘는 천명을 받은 거야. 명나라를 송, 아니 명나라래. 송나라를 송나라 회복의, 회북이 아니고 회복이다. 회복의 천명을 받았는데 근데 불쌍하다요. 불쌍하도다 조웅이요. 일시가 극난하여 명일 내일 미명에. 자, 조웅이 불쌍하대요. 내일 미명해요. 서변은 적의 관계에 걸려들어 죽을 듯하니 불쌍하다. 아, 죽을 것이라는 거야. 충신이지만 얘 천명을 받았지만 곧 죽을 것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조웅의 일도 우리와 같을자. 우리 죽은 사람들이잖아. 충신이지만 죽은 사람들이잖아. 그지? 자, 조웅도 충신이지만 죽을 것이다. 정해진 나이를 못 마치고 전쟁에 패한 혼이 될 듯하니 불쌍코 가련하다. 지금 이건 누구의 꿈? 조웅의 꿈. 조웅이 자기가 자기 죽을 것을 암시하는 꿈을 꾸는 거야. 이러할제 문지키는 군사 급히 고하기를 송나라 문제에 들어오시나이다 하니 여러 사람이 일시에 뜰로 내려와 영접하여 상자한 후 여러 사람이 아뢰기를 오늘날 만날 약속을 정하옵고 어찌 늦게 도착하시나이까 문제왈.
자, 약속을 해놓고 왜 늦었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야. 송나라 왕실을 회복할 신하는 조웅이라. 앞에도 나왔었지, 그지? 자, 그러면 조웅에게 아까 천명이 주어졌다 그랬지. 오다가 한 곳을 보니 불척한 서건이 조웅을 잡으려고 이러이러하거늘 행여 그러할까. 자, 이러이러하거늘 잡으려고 지금 한국에 매복시켜 놓은 거야. 앞에 있으니까 이러이러하다고. 한국의 군사를 매복한 거야. 한국의 군사를 매복하고 이러이러하다, 여차여차하다, 저차저차하다 이렇게 나오는 거는 어떻게 해요? 요약하고 앞에 걸 다시 반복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지. 행여 그러할까 하여 시온일수를 통치 못하여 죽을 듯하매, 자, 도사를 찾아가 구하라 하고, 도사를 찾아가지고 뭘 구하라? 조웅을 도와줘라. 이래 부탁하고 오노라 하시니 자중이 외쳐와 우리는 분명 조웅이 죽으리라 하고 불쌍한 공론을 하였더니 대운이 맡기지 아니하여사오니 천수를 어찌하오리까? 언수가 깨달으니, 자, 난갈몽이라. 그러면 조웅은요, 지금 이 사람들이, 죽은 사람들이 다 도와준다, 그지? 조웅은 초월적 존재가 돕고 있다, 그지? 돕고 있음. 자, 언수 꿈속의 일을 생각하니 저절로 마음이 비창하여 슬퍼서, 비창하여 슬픔 똑같은 말이야. 슬픔을 머금고 종일 행군할 동안 염려가 끊이지 않더라. 왜? 꿈속의 일로, 꿈속에서, 꿈속 일로 괜찮긴 하겠지만 그래도 위기감과 불안감을 느낀 거야. 불안감을 느꼈기 때문이고요. 이날 한국에 도달한, 이제 드디어 그 한국에 온 거야. 연주에서 한국으로 온 거야. 여기는 지금 현실 공간이지. 현실 공간이고요. 자, 해는 서쪽 산 위로 떨어지고 해 떨어졌다. 약간 불안하지. 달은 동쪽 고개 위로 떠올랐는데 무심한 잔나비, 잔나비는 원숭이야. 달빛 아래에서 슬피 운대요. 그윽한 두건성은 불려기로 일삼았다. 갈 길은 험악한데 동도산은 험한 산이고 서쪽은 깊은 골짜기여서 층층이 험한 산봉우리는 가슴을 찌르는 듯하고 야광은 희미하기만 하다. 분위기가 불길하지. 불길한 분위기야.
자, 불길한 분위기에 자, 선봉을 재촉하여 한국에 들어가는데, 한국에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자, 여기 지금 여기 꿈속에서는요, 한국에 지금 매복되어 있다는 말은 없어. 그러니까 이제 약간 분위기는 조금 불안하지만 그래도 안 갈 수가 없으니까 한국에 들어가는데 문득 바라보니 동편 작은 골짜기에 갈표로 만든 두건과 베옷 입은 노웅, 한 노웅이 오는 거야. 노웅은 조력자가 되겠지, 그지? 푸른 나귀를 재촉하여 백우선으로 원수를 만류하거늘, 원수를 만류하는데 원수가 누구야? 조웅이지. 조웅을 들어가지 말라고. 자, 천봉은 한국으로 들어갔어. 아직 조웅은 안 들어가서 조웅이 들어가려고 하는 찰나에 노인이 한 명 나타나고 가지 말라고 하는 거야. 원수가 그 노웅을 바라보니 정신이 황홀하였다. 원수가 말을 머물게 하고 잠깐 기다리니 그 노인이 묻기를, 원수가 이제 잠깐 기다려봐 하면서, 자, 그 노인이 근데 노인을 만류하니까 노인에게 묻는 거야. 연주로부터 오십니까? 원수 답할 그러하오이다. 연주에서 지금 어디로 가는 거니? 한국으로 가고 있다, 그지? 노웅말 이국으로 가는 조원수를 혹 보셨습니까? 이 노웅은요, 이 사람 조원수는 모르는지 모르네. 보시면 바삐 알려주소서 하니까 마음속으로 의심하고 한편으로 이상하게 여겨와 내가 조웅이거니와 무슨 일로 긴히 찾습니까? 노웅 크게 기뻐하며 왈, 다행이지. 한국 안 들어갔으니까. 나는 떠돌아다니는 나그네라 성품이 남과 달라 빼어난 산청과 명성지지를 즐겨 구경하고 두루 다녔는데 오로병에 들어갔다가 천명도사, 아까 있잖아. 속문제가 도사를 보낸다 그랬지. 그 도사가 천명도사인 것 같아. 천명도사한테 도와주러 가 라고 얘기했다 그랬잖아. 그지? 아, 도사에게 도와주라고 얘기했다 그랬지. 그지? 그 천명도사를 만나 수삼일을 머물렀더니 출발할 때 서찰을 주며 왈, 그에게 오늘 오시에 전하라. 오시는 정오야. 전하라 하여 나귀를 정오까지, 지금 날이 저물었잖아. 지금 봐봐. 서쪽에 산이, 해는 서쪽 산 위에 떨어지잖아. 그지? 근데 오시에 정오까지 지나라 그랬는데 정오에 못 온 거야. 그래서 선봉이 지금 한국으로 들어간 거야. 나귀 바삐 몰아 진시에 도착하려고 했으나 피곤한 나귀 탓으로 시간을 넘겨버렸기에 행여 못 만날까 염려하였더니, 못 만났으면 이제 한국에 종이 들어가는 순간 죽겠지, 그지? 이곳에 만나니 어찌 즐겁지 아니하겠습니까? 수리법을 통해서 다행히 만나서 다행이다. 그죠? 그러면서 지금 봐. 꿈속의 일이 현실화되지, 그지? 현실화되고 있고요.
도사를 불러가지고 조치하고 왔다 그랬는데 그 도사가 천명도사였고 그 도사가 누구한테 이 한 노홍한테 이제 편지 전해주라고 하는 거야. 하며 소매 속에서 한 통 편지를 내어주고는 팔을 들어 하직하고는 원수는 다시 노홍을 바라보니 행생이 아득하였다. 이 노홍도 보통 인물은 아니다. 자, 마음속으로 신기하게 여겨 그 편지를 급히 떼어보니 다른 말은 없고 한국에 들어가지 말고 성중으로 먼저 들어가서 표를 한번 쏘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대경실색 깜짝 크게 놀라요. 왜? 선봉이 여기 한국에 들어갔잖아, 그지? 자장군 이홍창을 불러와 장족을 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하니 홍창이 선봉이 이미 한국에 들어갔습니다 하고는 원수가 크게 놀라와 너는 급히 들어가 선봉을 데려 조용히 들어간 사람 데리고 오라고. 데려올 때 조금 더 어수선하게 하지 말고 그곳에 진을 치고 있는 것처럼 하면서 한둘씩 숨어 나오되 빨리 데리고 나오너라. 홍창이 원수의 명을 듣고 급히 한국에 들어가서 전하니 선봉이 군사를 물려 돌아왔다. 다행이지, 그지? 원수가 편지를 얻어 기뻐하며 진을 쳤다. 여기까지고 수고하셨고 문제 풀어보세요.